이번 시간에는 회사와 직원 사이에 체결하는 소위 경업금지 약정 혹은 전직금지 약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의 영업비밀은 일반적으로는 전자파일 형태로 존재하거나 하드카피, 즉 출력물의 형태로 존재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따라서 예외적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영업비밀을 머릿속에 알고 있는 인력, 그러니까 임직원 자체를 경쟁사한테 빼앗기는 경우 이를 영업비밀 침해로 보아서 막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영업비밀을 취득한, 알고 있는 인력을 경쟁사에 빼앗기는 경우 해당 기업은 이제 인력을 빼앗겼기 때문에 막대한 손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기업의 입장에서는 직원의 전직을 금지시킬 법적인 근거를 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기업에서 직원과 체결하는 것이 바로 경업금지 약정 혹은 전직금지 약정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약정이 존재할 경우에 기업으로서는 해당 직원이 경쟁업체에 이직하더라도 약정에 근거해서 그 약정에 바로 근거해서 전직금지를 구하는 가처분 혹은 본안소송을 바로 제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전직금지 약정은 현재 근무하고 있는 기업과 경쟁관계에 있는 동종 또는 유사한 업체에 일정한 기간 동안 근무하거나 그러한 업체와 동업관계, 자문관계를 가지고 있는 것을 금지하는 것을 주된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직금지 약정은 입사 또는 퇴직 시에 체결하는 것이 일반적이고, 대기업들의 경우에는 매년 또는 부서 이동 시 혹은 승진 시 추가로 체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입사 퇴사 시 부서 매년 이렇게 다 체결하는 것이 일반적인 경향이고요. 경업금지, 전직금지 약정은 근로자의 직업 선택의 자유를 과도하게 제한할 위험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업금지 약정 혹은 전직금지 약정이 존재한다고 하더라도 우리 법원은 영업비밀 보호의 목적 혹은 해당 직원의 지위, 해당 직원이 담당했던 업무의 내용 혹은 지역, 대상 직종, 그러니까 경업금지의 대상이 되는 지역이나 대상 직종, 퇴직의 경위 등을 종합적으로 살펴서 해당 전직금지 약정의 유효성을 판단해야 한다라고 설시를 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전직금지의 기간을 지나치게 길게 하거나 전직금지의 지역과 대상 직종 등을 너무 넓게 하면 전직금지 약정 자체가 무효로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기업으로서는 기업 내에서의 직급, 취급 업무 혹은 얼마큼 길게 근무를 했었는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차별적으로, 즉 직원마다 차별적으로 전직금지 기간을 정할 필요가 있고, 경쟁업체의 범위를 실질적인 필요에 따라서 제한하여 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경쟁업체라고 하지 않고, 실제로 대기업의 경우에는 담당 직무에 따라서 경쟁업체 목록을 각각 다르게 별도로 정하고 이를 약정에 포함시키는 방법으로 전직금지 약정을 만들어서 체결하기도 합니다. 전직금지 기간의 경우에는 최근에는 1년, 짧게는 6개월 등 단기간으로 정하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법원에는 최근에도 2년의 전직금지 기간을 그대로 전부 인정해 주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만연하게 전 직원의 전직금지 기간을 똑같이 정하는 것보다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여러 가지 사정 혹은 담당 업무, 그 다음에 이제 그 근무한 기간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각 직원별로 개별적으로 전직금지 기간을 정하는 것이 보다 좀 더 바람직하다고 할 것입니다. 이런 전직금지 약정에는 기업의 영업비밀을 제3자에게 유출하지 않겠다라는 취지의 비밀 유지 의무를 정한 그런 조항이 포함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러한 조항에서 영업비밀에 해당되는 정보를 가급적이면 해당 직원이 접근 가능하였던 혹은 해당 직원이 다루었던 정보로 한정하여 놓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이유는 전직금지 약정의 유효성을 판단하기 위한 기업의 소위 보호받을 이익을 인정받는 데 있어서 영업비밀을 특정해 놓는 것이 긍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영업비밀 보호만을 위해서 전직금지 약정을 체결하는 것으로 경업금지의 의무의 범위를 제한적으로 기재할 경우에는 법원에서도 그 기재된 대로 그 범위 내에서만 경업금지를 인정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경업금지의 범위를 굉장히 축소해서 법원에서 인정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경업금지 약정을 오로지 영업비밀 보호만을 위한 것이라는 취지로 약정에 담아놓는 것은 회사 입장에서는 지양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추가로 전직금지 약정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 전직금지 청구를 아예 할 수 없는 것인지 문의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추가로 말씀드립니다. 전직금지 약정이 아예 없다고 하더라도 근로자가, 그러니까 해당 임직원이 전직한 회사에서 영업비밀, 우리 회사의 영업비밀과 관련된 업무에 종사하는 것을 금지하지 않고서는 우리 회사의 영업비밀을 보호할 수 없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전직금지 약정이 실제로 존재하지 않더라도 부정경쟁방지법에 근거해서 우리 회사 영업비밀 침해될 우려가 있다라고 주장해서 그 침해 우려를 이유로 전직금지를 구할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만 그러한 경우는 굉장히 예외적인 경우이기 때문에 가급적 기업으로서는 특히 영업비밀을 취득할 가능성이 높은 직원, 영업비밀을 직접 취급하는 직원들로부터는 전직금지 약정서를 가급적 받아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상으로 전직금지 약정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직금지 약정은 직급, 취급 업무, 취급 영업비밀 등 여러 가지 사정들을 고려해서 개별적으로 체결해야 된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